김건희의 사냥개, 검찰의 몰락, 들어보시죠.
3년 전 온 나라를 떠들썩하게 한 만화 한 컷이 있다.
참 잘 그렸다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. 그 모습을 이렇게 생생하게 묘사할 수 있을까?
윤석열 차의 조정석에 탄 김건희와 하늘로 칼을 치켜들고 그 뒤를 따르는 검사들.
김건희 기관사가 운행하는 기차에 끌려가는 칼든 검사들의 모습이거든요. 그게 그대로 재현됐다.
그날의 경고는 현실이 됐고 권력에 취해 폭주하던 윤석열 차는 추락했다. 그리고 끝까지 그들의 시녀 역할을 한 검찰은 이제 수술대에 올랐다.